오늘 말씀 제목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누구도 아닌 누구만 의지해요? 맞아요. 하나님만 의지해요. 자, 말씀이 조금 길어요. 그래도 한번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사무엘하 17장 14절이에요. 좀 긴 구절이죠? 자, 앞에 있는 성경 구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쉬운 성경이에요. 시작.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말했습니다. 아렉 사람 후새의 계획이 아히도벨의 계획보다 낫다. 그들이 이렇게 말한 까닭은 여호와께서 아히도벨의 좋은 계획을 방해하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그것을 여호와께서 압살롬을 망하게 하려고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17장 말씀. 아멘. 자, 오늘 작정이라고 그랬어. 작정. 하나님이 작정하셨어. 그건 뭐야? 작정이 무슨 뜻일까? 그렇지. 결심. 결심한 거야. 자, 어떤 결심? 자, 어떤 작정? 자, 들어가 볼게요. 자, 그림을 보면 이 가운데 있는 왕은 누굴 것 같아? 맞았어. 다윗이야. 다윗 왕이 자, 사방에 둘러싸여서 어떤 사람들만 있는 것 같아요? 맞아. 화난 사람들. 자, 이거를 우리가 앞뒤가 사면이 다 막혀 있다. 고사성어로. 오! 오, 대박. 이렇게 진짜 멋져요. 한번 박수 한번 보낼게요. 잘했어요. 맞아요. 자, 다윗은 사면초가의 상태였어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 잃어버리고 너무나 갑작스러운 일로 인해서 그의 인생을 사울을 피해 도망다녔던 것처럼 그 이상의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 자, 이제 원수 같은 사울이 아니라 누구한테 쫓기는 것 같아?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렇지. 어머, 누구니? 몇 반이니? 아름답다. 어머, 우리 은하 선생님, 저요. <laughs> 와, 1학년, 진짜 최고예요. 맞아요. 아들한테까지도 쫓김을 당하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진 거야. 자, 그러던 중에 신하들까지도 등을 돌리고 백성들마저도 등을 돌리기 시작했어. 자, 그러면 다윗은 그곳에서 살 수 있었을까? 왕궁에서 살 수 없어. 도망자의 신세이기 때문에, 자, 주마등같이 막 그동안 지냈던 일이 막 쏘쏘쏘쏘 막 지나가는 거야. <gasps> 그리고 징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 왜? 다윗이 무슨 잘못을 했어, 얘들아? 무슨 잘못을 했죠?
그렇죠. 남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던 거야. 그런데 그게서 끝난 게 아니라 전쟁에 보내서 죽게까지 했어. 맞아. 싸우게 하다가 죽임을 당하기까지 했어. 그래서 선지자 누가 와서 심판하겠다고 선포했지? 나로 시작하고 단으로 끝나. 그렇지. 나다가 아니라 나단 선지자가 징계하겠다고 선포까지 해. 그러니 다윗은 이 모든 것을 듣고 어머 너무 기뻐요 이랬을까? 절대 그러지 않지. 너무 사방이 다 막힌 것처럼 되어 있었어. 그래서 오늘 말씀은 압살롬의 반역 사건의 커다란 전환점이 돼. 자, 아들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어디로 도망을 가게 됐지? 어머니의 고향 구술로 도망가게 돼. 그리고 도망간 지 벌써 3년이 지났고, 자, 불같이 화가 나고 막 이런 미움도 다윗은 점점점 사그러지면서 압살롬이 보고 싶어져. 그러면서 압살롬을 만나게 하려고 부하를 시켜서 또 만나. 자, 이 그림에 보면 압살롬을 이렇게 안아줘. 아들아 하고 안아준단 말이야. 그래서 압살롬도 아버지 하고 안아줬겠지. 자, 둘은 화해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은 그러지 않았던 거야. 압살롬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두 가지 마음이었어. 앞에서는 왕을 따르는 것처럼 하다가 뒤로는 왕을 그렇지 배신하려고 죽이려고 하는 마음까지 먹게 돼. 아버지인데, 아버지인데. 둘은 자, 그런데 압살롬은 다른 마음을 품었잖아요. 자, 그 뒤로 일을 품었고 군대도 모으고 사람들도 압살롬을 따르기 시작한 거야. 자, 그러자 다윗 왕은 더 이상 왕궁에 머무를 수 없게 되지. 도망자 신세가 돼. 자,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어? 골리앗을 물리친 담대함이 있었던 사람이었어. 왕이었어. 근데 지금은 도망자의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죠. 여전히 용감한 군대가 그래도 다윗 곁에 지키고 있었고 아들인 압살롬과 싸울 생각을 했을까 안 했을까? 안 했어. 왜? 내가 싸우면 아들을 어떻게 해야 돼? 그래, 한 명은 끝나. 그래야 끝나는 싸움인데 그럴 싸움이 벌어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다윗은 싸움을 피하고 싶어서 도망갔던 거야. 자신도 아들도 이스라엘 군대도 자, 백성들도 모두 크게 다칠 테니까 압살롬을 피해서 예루살렘을 떠나게 돼.
자, 다윗은 혼자였다? 아니다. 다윗은 주변에 사람들이 많았어. 그래도 도와주겠다고 했던 사람들이 많아서, 자, 도망자의 신세는 어때? 자, 지금부터 다 나갑시다. 무르륵 나가는데 가방 챙길 염려 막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옷까지도 챙길 수 없던 거야, 서진아. 그러니까 이불도 챙길 수가 없잖아. 그래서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기 시작했던 거야. 그 중에 가드 사람 잇대는, 자, 이때야 이때 아무것도 챙겨오지 못한 다윗을 위해서 입을 거 먹을 거 하물며 이불까지 챙겨주기 시작했어. 자, 물론 시므이라는 사람도 있었어. 다윗의 마음을 후벼 파는 사람도 있었지만 무조건 좋은 사람만 있지 않다는 뜻이야. 하지만 다윗에게는 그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그래도 머물고 있었던 거야. 자, 진심으로 슬퍼하면서 다윗을 도왔던 다윗의 친구, 이 사람이 있었어. 후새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왕의 곁에서 왕의 물어보는 것을 대답해주는 사람이었던 거야. 자, 후새는 그럼 누구 편이었을까? 다윗이었을까? 압살롬이었을까? 압살롬이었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 다 말해줬어. 자, 후새는 다윗의 사람이었던 거야. 그래서 압살롬이 어떤 계략을 펼치고 어떤 전술을 펼치는지 후새한테 듣고 다 다윗에게 알려줬던 거야. 자, 지금 압살롬은 누구한테? 자, 아히도벨하고 후새 중에 누구한테 가게 됐어, 지금 마음이? 아히도벨도 완전 훌륭한 사람이었어. 근데 아히도벨처럼이 아닌 후새한테 도움을 청하고 전략을 피기 시작했던 거야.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자, 어느 날 전쟁을 치르던 날이었는데, 자, 압살롬이 그 당시 머리가 완전 이렇게 막 풍성해가지고 이쪽까지 머리가 풍성해서, 자, 윤기가 자르르르 흔드는, 자, 흐르는 머릿결을 갖고 있던 터라, 자, 노새가 밑에 빠르게 지나가면서 머리까지에 뭐가 걸렸어? 아니, 나뭇가지에 머리카락이 걸리게 된 거야. 그래서 다윗이 잡을 수 있게 된 거야. 자, 이 일은 그럼 누가 하셨을까? 하나님께서. 왜? Why? 왜 하나님이 다윗을 도와주게 됐을까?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고 공평하신 분이야. 자, 아버지 대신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고 될 거라고 믿었던 압살롬은 한순간에 하나님보다 앞서갔던 거야. 하나님이 먼저가 아니라 자기가 왕이 되고 나라를 통치하려고 욕심을 부렸던 건 이미 하나님이 아셨다, 모르셨다? 아셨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편을 들어주려고 이미 예비하고 계셨다. 자, 하나님의 잘못된 일을 하나님은 잘못된 일을 저지르는 압살롬을 그대로 두셨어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일하셨어. 자, 많은 사람들이 모두 자기 뜻대로 됐다고 생각해요. 지금도 예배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집중하면서 우리 듣는 친구들 왜 듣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스며들기 위해서 말씀을 듣는 거잖아요. 왜 스며들어야 돼요? 왜? 우리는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없어요. 있을 수도 있어. 지혜로운 사람들은. 하지만 하나님보다 지혜로운 분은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바라봐야 되는 우리 사명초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은 말씀을 조금 짧게 끝냈어요. 어머, 고마워. <laughs> 아니, 조금만 더 해야 되겠다. 고마워요. 좀 더 할까요? 더 할까요? 자, 좋아요. 좋아요. 말씀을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자, 우리의 역사적 배경도 그렇지만 압살롬이 다윗을 어떻게 했는지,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했는지, 섬겼는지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 일을 걱정하지 않고 나를 돌봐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사명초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가 성적도 올려야 되고 할 것이 많지만 그 모든 것을 나의 꿈을 하나님께 맞춰가며 누구도 아닌 하나님이 일하시게 우리 친구들도 그 믿음을 크게 성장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하겠습니다. 우리 1도 나올까요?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네, 이거 읽으면 돼요. 프린터까지. 자, 기도. 자, 해보자. 기도서 시작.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슴에 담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게 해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뒤에 이게 선생님 드리면 돼요, 마이크. 뒤에 선생님 드리면 돼요. 와, 1도가 얼마 안 됐죠. 그런데 이렇게 헌금 기도를 훌륭하게 잘해줬어요. 고마워요. 자, 광고 얼른 빨리 조금 빨리 진행해 볼게요. 자, 오늘 우리 그냥 요리가 아니라 뭐하고 놀 거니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많은 것을 준비했어요. 자, 요리조리 우리 친구들 초등부실에서 하는 반이 있고 야외 잔디에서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이에요. 선생님 말씀에 순종하고. 이서연, 손가락 내려. 네, 어디까지 얘기했지? 자, <laughs> 선생님께 순종하세요. 알겠지? 왜냐하면 너무 위험한 불을 사용하는 반도 있어서 그래도 우리 친구들은 잘하리라 믿어요. 자, 하고 중요한 건 얘들아, 정리를 선생님만 하시는 게 아니라, 자, 맞아요. 같이 정리해 주세요. 선생님하고 같이. 그리고 절대적으로 선생님 말씀에 잘 집중해서 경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지킬 것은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안 돼요. 너희가 있던 자리는 반드시 정리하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자, 자리 한번 배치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초등부실에서 하시는 분들, 또 야외 나가는 분들 잘 기억하고 짐 잘 챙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광고가 있을까요? 다른 광고 없으시면, 자, 두 손 모으고 시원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